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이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육 절 말씀입니다. 자, 함께 이, 아, 제가 이 사십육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우리는 이 지금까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신 말씀을 어, 기억하고 있습니다. 열두 시부터 세 시 사이에 온 세상에 어둠이 임하였습니다. 앞을 볼 수 없을 정도로 칠흑같이 어두운 그런 어, 어둠이 임하였고, 이것은 어, 지난주에, 아니, 저번에 우리가 배웠듯이 하나님의 심판을 상징한다고 우리가 어, 배웠습니다. 이렇게 아무것도 어, 앞을 분, 분간할 수 없을 정도로 어두운 가운데 어, 갑자기 예수님의 큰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 말씀이 들리기 바로 직전에 그 성전에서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일이 일어났습니다. 바로 예수님이 바로 숨지기 바로 직전 이 성전의 지성소 Holy Holy Place에 이 휘장이 있습니다. 이 휘장은 이 손바닥 두께로 굉장히 두꺼워서 그 말들을 당겨서 이렇게 찢으려고 해도 찢을 수 없는, 그러니까 인간의 힘으로 이렇게 찢기 힘든, 어, 그렇게 견고하게 만들어진 휘장입니다. 그런데 그 휘장이 위에서부터, 어디서부터라고요? 위에서부터 아래로, 밑이 아니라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져서 둘로 나눠져서 이 휘장으로 가려져 있던 이 지성소가 열, 그 가는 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 마지막 운명하시기 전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 십자가 위에서 이루신 일이 무엇인지 함께 생각해보고 함께 묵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이 부탁한다는 말씀은 헬라 원어로 전적으로 맡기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아버지 손에 모든 것을 맡기셨습니다. 이 아버지 손은 이 하나님 아버지의 완전하신 주권을 의미합니다. 헬라 원어의 이 뉘앙스를 살려서 이 말씀을 해석해 보면 아버지의 능력 있는 돌보심, 영어로는 파워풀 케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하신 손으로 이 돌보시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하나님 아버지의 이 돌보시는 이 손에 자신의 영혼을 전적으로 어, 맡기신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 예수님이 십자가에 무참하게 고통당하시고 이 억울하게 어, 죽어 가시면서도 아버지의 사랑을 조금 더 의심하지 않고 신뢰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온몸에 이 뼈가 으스러지고 그리고 피투성이가 된 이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과 이 돌보심을 여전히 어, 믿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영혼을 이 아버지의 능하신 이 손에 맡기시고 예수님은 마지막 숨을 어, 거두시게 되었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이 죽어가고 있으면서도 한마디 이 원망이나 이 불평도 하지 않으시는 예수님의 우리 모습에서 우리는 이 거룩한 하나님의 성품을 어, 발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이 아버지 하나님에 대한 이 사랑과 신뢰를 저버리지 않는 모습을 통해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의로우신 분이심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에는 지금까지 옆에서 지켜보던 이 백부장의 이 고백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칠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백부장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하고, 또한 동일한 장면에 나오는 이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사 절에는 이 백부장 한 사람뿐 아니라 옆에 있던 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한 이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로마 백부장은 지금까지 이 수많은 죄수들이 어, 십자가에서 죽어가는 모습을 어, 보아왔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그들과 어, 달랐던 것입니다. 그의 마음에 알 수 없는 어, 고통이 밀려왔습니다. 가장 의로우신 분, 죄가 없으시고 완전하신 이 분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것입니다. 바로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고난의 때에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기 쉽습니다. 더군다나 이렇게 극심한 고통을 받으며 억울하게 죽어가고 있을 때에 이 마음의 평온을 유지하기 힘들 것입니다.
그 마음에 터져나오는 이 원통함과 이 분통함으로 우리의 감정을 어, 이 추스릴 수 없을 것입니다. 더군다나 이와 같은 이 고난의 시간에 하나님의 사랑을 어, 신뢰하고 온전히 맡긴다는 것은 말처럼 어, 쉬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예수님을 어, 본받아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아버지께 어, 맡겨야 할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인생에 어려움이 찾아올 때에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고 인내하며 온전히 어, 주님께 맡겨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이 베드로 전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찾아오는 이 고난의 때에 자신의 영혼을 이 창조주 하나님께 맡기는 믿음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다 함께 이 베드로 전서 사 장 십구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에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받는 자들은 그 영혼을 미쁘신 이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 여기서 이 의탁한다는 이 동사도 누가복음 이십삼 장에 나오는 단어와 동일합니다. 즉 창조주 하나님께 완전히 맡긴다는 뜻입니다. 그분을 신뢰하며 그분의 사랑과 이 권능을 믿고 전적인 믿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이 고난의 시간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고난의 시간에 극심한 이 고통 가운데서도 아버지의 사랑을 믿고 자신의 영혼을 맡기, 맡기셨던 예수님을 묵상해야 할 것입니다. 십자가 위에서의 예수님의 고백을 우리가 기억할 때에 어떠한 환경과 이 형편 가운데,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않고 미쁘신 우리 주님께 모든 것을 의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고백하신 이 말씀은 시편 삼십일 편 오 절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시편 삼십일 편에는 자신의 영혼을 주님의 손에 부탁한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제가 시편 삼십일 편 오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이 말씀은 유대인들이 자주 드리는 기도 인용문 중에 하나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보통 유대인들은 이 시편 삼십일 편 오 절 말씀을 세 가지 경우에 기도 인용문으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 첫 번째 경우는 깊은 슬픔을 만날 때라고 합니다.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슬픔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우리가 잃을 수도 있고 또 우리가 소중히 여기던 것들을 우리가 잃어버리게 될 때가 있습니다. 누구나 위로가, 이 세상에 누구도 위로가 되지 못하고 혼자서 감당해야 하는 이 깊은 이 슬픔의 시간이 찾아왔을 때 유대인들은 자신의 영을 주님의 손에 이 의탁하는 이 기도를 드린다고 합니다. 두 번째의 경우는 자신의 죽음을 앞두고 유대인들은 이 기도를 드린다고 합니다. 우리가 죽음 앞에 섰을 때 우리를 찾아오는 것은 두려움입니다. 누구나 이 마지막 이 순간에, 이 죽음의 순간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도 우리가 이때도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또 우리의 영혼을 맡길 수 있다면 우리는 이 두려움을 극복하고 세상에서 줄 수 없는 이 평안 가운데 우리의 마지막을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유대인들이 드리는 기도는 매일 잠들기 전 드리는 기도라고 합니다. 사실 이 잠자는 것은 죽음이랑 죽음, 죽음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도 이 나사라가, 나사로가 죽었다는 것을 아시고 그를 언급하실 때 잠자는 것을 깨우러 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피곤한 하루를 마치고 매일 잠자리에 들게 될 것입니다. 매일 밤 우리는 영원한, 이 영원한 안식을 상징하는 이 죽음의 시간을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죽음을 준비하는 이 기도의 시간이 필요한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잠들기 전에 꼭 이 자신의 영혼을 전능하신 하나님 손에 의탁하는 이 기도를 드리며 어, 잠에 든다고 합니다. 나의 생명이 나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언제라도 지금이라도 나를 부르시면 이 세상을 떠나 또 주님 품으로 돌아가야 할 인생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고난의 때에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안심하고 맡길 수 있습니까? 나의 전부 그리고 나의 영혼까지도 주님 앞에 내어놓고 그분을 신뢰하는 깊은 믿음의 영역까지 들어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한 주간 우리가 잠들기 전 이 시편 삼십일 편 오 절 말씀으로 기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아버지, 나의 영혼을 주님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매일 우리의 영혼을 주님께 맡길 때에 우리의 전 인생이 주님 안에 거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이 주님 안에서 진정으로 안식하고 또 위로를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고통의 시간에 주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자신의 영혼을 맡기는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억울한 누명을 쓰고 죽어가고 계시는 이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 위에서 마지막으로 하신 이 말씀을 우리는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은 이 땅에 사시다가 마지막으로 남기는 가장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죽음을 앞두고 가장 정직한 말을 한다고 합니다. 설령 한평생 위선된 인생을 살아온 사람이라도 이 죽음 앞에서는 자신의 이 가식의 가면을 벗게 되는 것입니다. 죽음이 우리를 진실하게 만듭니다. 죽음 앞에 우리는 이제까지 움켜있던 그 모든 것을 다 내려놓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고백에서 이 죽음의 순간에도 이 하나님 아버지 안에 거하시고 자신의 영혼을 맡기시는 주님을 어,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자신의 영혼을 하나님 아버지께 맡기는 것은 바로 아들과 아버지의 하나됨을 보여줍니다. 영혼을 맡기시는 예수님을 통해 아들과 아버지가 연합하는 모습을 우리는 발견하는 것입니다. 내 영혼을 맡긴다는 이 말은 아버지 품에 안긴다는 말입니다. 언젠가 우리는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때 우리는 온전히 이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하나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안에 내가 있고 내 안에 하나님이 있게 될 것입니다. 지금은 희미하게 거울을 보는 것처럼 다 알 수는 없지만 그때가 되면 서로 얼굴을 마주보며 완전히 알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가장 친밀한 교제를 누리며 그분의 품에 안겨 우리는 온전한 연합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하는 이 빌립에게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 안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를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이와 같이 이 삼위일체의 하나님의 완전한 연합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하늘 위 높은 곳에 멀리 떨어져서 관망만 하시는 분이 아니라 지금도 우리를 가까이 부르고 계십니다. 하나님 안에 거하는 길이 있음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우리 내면의 자리로 들어가게 하십니다. 우리 마음속 가장 은밀한 지성소로 들어가서 이 사랑의 주님 곁에 머무르는 그 자리로 주님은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신앙은 한마디로 말하자면 바로 하나님과 하나가 되고 연합, 연합을 이루는 과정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내가 거하고 내 안에 하나님이 거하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당신과 하나가 되는 이와 같은 이 연합의 신비로 어, 부르고 계십니다. 그리스도인이 체험하는 삶의 비밀이라는 이 책에 보면 하나가 되는 연합으로 부르시는 주님의 부르심을 이렇게 표현해 놓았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고난과 외로움 속에서도 나를 따를 수 있느냐? 나를 위해 고생을 견디고 내가 인정하는 말과 칭찬하는 말 외에 아무런 보상도 바라지 않겠느냐? 너 자신과 내 존재 전부에 대한 절대적 통제권을 나에게 넘기겠느냐? 완전히 맡기고 내 뜻에 내 몸을 던질 수 있느냐? 오직 나만을 기쁘게 하는 것으로 만족하겠느냐? 세상과 분리되지 않으면 안 될 만큼 나와 친밀한 연합에 들어가겠느냐? 나를 내 유일한 주로 받아들이고 다른 것은 다 내려두고 내 나한테만 매달릴 수 있겠느냐? 연합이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자기 이익을 철저히 관철시키기 위한 거래가 아닙니다. 연합은 하나가 되기 위해서 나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당신의 친밀한 이 교제 안으로 부르시는데 때로는 이 하나님의 부르심이 우리에게 부담으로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연합한다는 것은 하나가 되는 것이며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나의 의지와 나의 권리를 내려놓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분께 모든 것을 전적으로 맡기고 의탁하는 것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이 연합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따른다고 하지만 여전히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권리가 살아있다면 주님과 하나가 되지 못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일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면서 어, 지금까지 나의 가진 많은 것을 어, 버렸습니까? 그분을 사랑하는 마음이 진심이고 또 그분을 위해서 또 열심히 어, 성실하게 일하고 있습니까? 하지만 이 연합은 우리를 더 깊은 내면 세계로 우리를 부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열정이 있고 믿음의 확신이 있다 하더라도 나의 의지로 그리고 내 생각과 내 계획으로 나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분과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자신의 삶을 잃어버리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우리의 삶에 예수님은 없었고 그리고 나 혼자 존재했던 그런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지만 여전히 내가 살아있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내 삶 안에 이 예수님이 나타나시고 또 내가 없어지는 데까지 우리는 도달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때로는 연합을 우리의 감정이나 어떤 신비한 일치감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감정이 타오르고 또 깊은 애정과 열정을 품고 있어도 우리가 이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고 그분의 뜻에 온 마음과 생각과 의지가 순종하지 않는다면 이것을 우리는 연합이라고 부를 수는 없을 것입니다. 주님과 하나가 되는 성품, 그분의 인격, 그분의 삶으로 우리가 살아내지 않는다면 그분과 연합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 될 것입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에게 잘 알려져 있는 이 모래 위에 두 발자국, Footprints in the Sand라는 시가 있습니다. 메리 스티븐슨이 쓴 시라고 알려져 있고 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어느 날 어떤 사람이 꿈을 꾸었습니다. 그 꿈은 지나온 자기의 삶의 순간들이 번개처럼 스쳐 지나가는 꿈이었습니다. 거기서 그는 이 모래 위에 두 사람이 지나간 발자국을 보았습니다. 한 발자국은 자신의 발자국이었고 또 다른 한 발자국은 주님의 것이었습니다. 주님과 늘 동행하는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한 사람의 발자국이 사라지고 한 사람만 남아 있었습니다. 자신의 인생을 돌아본 그는 그때가 바로 자기 인생에서 가장 침울하고 가장 슬프, 슬플 때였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섭섭한 마음이 들어 주님께 물어보았습니다. 주님, 제가 당신을 따르겠다고 결심했을 때 주님께서 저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지 않습니까? 그런데 제가 가장 어렵고 힘든 순간에 한 사람의 발자국밖에 없음이 어떻게 된 것입니까? 시험과 역경으로 고통스러워할 때 그 한 사람의 발자국이 바로 주님께서 사랑하는 자녀를 업고 걸어가신 주님의 발자국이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혼자라고 느끼는 그 시간에도 주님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크리스찬의 이 천국 여정에서 주님과 동행한다는 것은 주님과 함께 걷는 것입니다. 그런데 고난과 이 역경의 시간, 이 메마른 이 길을 걷는 것과 같을 때에 우리는 오히려 주님을 더 가까이 만나는 시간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주님과 하나가 되는 이 연합이 무엇인지 우리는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과 하나가 되는 이 시간은 우리의 발자국은 없어지고 우리의 뜻과 우리의 의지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오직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만이 드러나는 시간, 주님이 나와 하나가 되는 시간입니다. 신앙이라는 긴 여정 속에 우리는 반드시 이와 같이 사막과 같이 길고도 메마른 시간을 통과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전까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임재가 전혀 느끼지, 느껴지지 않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는 것 같은 그런 생각마저 드는 시간입니다. 인생의 이 절망의 늪, 이 사망의 골짜기를 지나 마음의 고통과 좌절을 경험하는 그런 때입니다. 이때 우리의 마음은 메말라가고 우리의 마음과 영혼이 사막과 같이 되어 갈 것입니다. 물이 없어 목마르고 메마른 광야를 지나는 것입니다. 이렇게 길고 막막한 시간을 우리가 통과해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시간을 통해 우리의 영혼이 세상의 어떤 것도 하나님과 대신할 수 없으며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믿음에 이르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 시간을 거치며 내 안에 있던 세상 소망들이 하나둘씩 떨어져 나가게 될 것입니다. 나를 지금까지 세워주었던 내 자존심과 또 이 자랑이 무너지게 되는 시간입니다. 내가 세상에서 가장 소중히 여기던 것들을 이제 내려놓고 빈손으로 걸어가야 할 때가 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지금 끝이 보이지 않고 마치 긴 터널을 걷는 것 같이 이 소망이 보이지 않는 때가 있습니까? 언제 끝날지 모르고 또 끝이 또 있기라도 한 것인지 우리 마음을 두렵게 하는 그런 어두운 시간을 혹시 보내고 있지 않으신지요? 하나님이 주신 연단의 시간에는 반드시 끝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인내하고 견디며 마지막까지 믿음을 지킨 사람에게 찾아오는 놀라운 축복들이 있습니다. 바로 이 영혼의 자유함입니다. 이제, 이제 이 세상의 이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그것을 붙들고 살며 그것을 잃어버리면 마치 죽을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내가 그 모든 것을 잃어버린다 해도 어, 영혼의 자유함을 얻고 초연해질 수 있습니다. 이 시간을 견디고 이겨내면 우리 내면은 연단되고 변화되어서 어, 주님 앞에 정금과 같은 믿음을 소유하게 어, 될 것입니다. 주님과 하나가 된다는 것은 내가 없어지고 그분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분의 의지가 내 안에 있게 하고 그분의 뜻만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그분의 기쁨과 소망이 나의 소망이 되고 그분의 마음이 내 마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것을 내가 다 잃어버린다 할지라도 그분의 부요함으로 내가 소유하게 되고 이 땅에 속하지 않는 하늘 영광을 우리는 덧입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한 주간도 이 십자가 위에서 죽음의 고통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끝까지 믿으며 그 영혼을 하나님께 맡기신 예수님을 묵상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또한 이 매일 밤 이 잠자기 전에 시편 삼십일 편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을 하나님께 맡기는 그런 훈련을 함으로 우리 인생 전체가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과 하나가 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믿음으로 내 안에 예수님께서 사시게 하심으로 주님과 연합의 기쁨을 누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